발걸음을 세며 비좁고 울먹인 벽들을 지나 핸들을 잡으면 멍울진 마음에 지금 어딜 걷고 있는지, 아니 어딜 가려고 했던가요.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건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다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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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 새로운 사람들 어느새 나를 반겨주어 낯선 침대로 때로는 몸을 이어가며 빈 마음을 달래보려고, 아니 어떤 품을 그리워하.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곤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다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와, 와, 아, 아, 하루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